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이천사 년 팔월 삼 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베푼 만큼 반드시 되돌아온다. 개인의 사리사욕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어려운 일에 도움을 준다면 머지않아 당신에게 큰 도움을 줄 것이다. 사십팔 년생 고전을 면치 못하더라도 좀 더 참고 기다려라. 육십 년생 상대의 상처받은 자존심을 회복시켜 주어야 한다. 칠십이 년생 천천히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팔십사 년생 자존심이나 고집을 내세울 때가 아니다. 구십육 년생 궁금하던 차에 반갑고 기쁜 소식을 듣게 된다. 소띠. 친구들과의 의리도 좋지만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좋다. 친구와의 모임은 잠시 미루고 가정에서의 오붓한 저녁 식사가 좋다. 가족의 화목이 모든 일의 근원임을 잊지 말라. 사십구 년생 일시적인 감정으로 쉽게 결정하지 말 것. 육십일 년생 자주 만나지 못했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것이다. 칠십삼 년생 남쪽에 행운의 기운이 모여있다. 움직이기 전에 방향을 살펴보라. 팔십오 년생 협조하는 관계가 되지 못하고 불편한 관계가 되니 일이 진행이 더디겠다. 구십칠 년생 의욕이 넘친다. 처음이 좋아야 끝도 좋은 법이니 계획을 잘 세워야겠다. 호랑이띠. 불필요한 일에 참견하지 말라. 구설에 휘말려 좋은 기운을 망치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 자신의 속내를 보이게 된다면 크게 이용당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한다. 오십 년생 진심을 다해서 말하면 그 마음이 전해질 것이다. 육십이 년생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장기간 문제 해결이 어려울 수 있다. 칠십사 년생 사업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나게 된다. 팔십육 년생 축하해 주어야 할 일이 유난히 많아서 지출이 늘어난다. 구십팔 년생 얻고자 하는 욕심을 내기 전에 먼저 철저히 준비하라. 토끼띠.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느끼지만 때로는 상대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너무 굳기만 하다면 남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유의하기 바란다. 오십일 년생 자신의 뜻과는 상반되니 대립하기 쉽고 답답하다. 육십삼 년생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는 일이 생긴다. 칠십오 년생 쓸모없는 감정이나 자존심 때문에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팔십칠 년생 미지의 분야에 도전해보는 것이 좋다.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것이다. 구십구 년생 그때그때 상황을 잘 체크하고 넘어가야 하는 날이다. 용띠. 작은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큰 일을 할 때는 때로는 크게 생각해야 한다. 대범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되 독선에 빠지는 것만 주의하면 된다. 조급하면 일을 망친다. 오십이 년생 감정에 흔들리지 말고 이성적이고 현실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육십사 년생 운세가 안정되고 강해진다. 좋은 만남으로 새로운 벗이 생긴다. 칠십육 년생 지인의 도움으로 큰 거래가 성사된다.
팔십팔 년생 급할수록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다. 공공 년생 갑자기 생길 수 있는 복병에 대비해야 한다. 뱀띠, 잘못한 것을 반성하고 뉘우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이 모두 옳은 것은 아니기에 잘못에 대한 사과와 반성은 한 걸음 앞으로 나가는 게 크나큰 걸음이 될 것이다. 오십삼 년생 아무리 노력해도 세상에는 되지 않는 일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육십오 년생 나이를 들수록 더 그리운 것은 형제자매 간의 정이다. 칠십칠 년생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움직여야 숨통이 트인다. 팔십구 년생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깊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공일 년생 지금 잠깐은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잘했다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말띠, 산 넘어 산이다. 잘 견디고 있다고 생각해도 새로운 위기가 닥쳐온다. 당분간은 계속 이런 상태가 지속될 테니 자치팀과 용기를 잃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할 것이다. 오십사 년생 집안에 반가운 이세 소식이 들려온다. 부모가 될 준비를 차분히 시작해야 하겠다. 육십육 년생 따분한 하루가 되기 쉽다. 감정대로 행동하면 후회만 남는다. 칠십팔 년생 욕심을 내지 마라. 현재에 만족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다. 구십 년생 지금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확연히 알게 된다. 공이 년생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일이 있겠다. 양띠, 시기는 따로 있으니 주위의 유혹에 넘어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된다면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될 것이다. 지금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시기이다. 오십오 년생 정보 교환에 문제가 있다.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라. 육십칠 년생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두 사람 사이를 오해하게 된다. 칠십구 년생 창의력을 발휘해야 발전이 있다. 번득이는 아이디어로 대결해야 한다. 구십일 년생 새로운 돌파구가 생기고 좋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공삼 년생 외부로부터 오는 상황에 따라 일희일비하지 마라. 원숭이띠, 새로운 걸 배울 기회가 찾아오니 놓치지 말고 배움에 주목해야 한다. 비록 지금은 도움이 안 될지 모르나 후에 반드시 도움이 될 것이다. 잘 배웠다는 느낌이 든다. 오십육 년생 오래 산 세월에 의해서 쌓인 지혜의 도움을 받아라. 육십팔 년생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했던 일들이 의외로 쉽게 해결된다. 좋은 날이다. 팔십 년생 서로의 정이 더욱 깊어진다. 마음먹은 일은 결정해도 좋겠다. 구십이 년생 큰 소리 친 일은 꼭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 맡겨진 일은 책임을 가지고 행하라. 공사 년생 모든 일에 의욕이 없어진다. 업무 능률이 다른 날에 비해서 떨어질 수 있다. 닭띠, 새로운 일들이 계속 생기겠지만 크게 신경 쓸 것까지는 없다. 충분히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 가능한 것들이다. 그렇다고 너무 자만하는 것은 금물이다. 오십칠 년생 활동적으로 되는 시기이지만 그 활동이 지나칠 수도 있다. 육십구 년생 생각만으로 모든 것이 되는 것은 아니다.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방안을 생각하라. 팔십일 년생 솔직한 것이 죄가 되지는 않지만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구십삼 년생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보고 판단해야 한다. 공오 년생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하라. 잘 전해질 것이다. 개띠 생각 없이 일을 벌이고 진행하다가는 몸만 피곤할 뿐 이득이 없다. 시작은 늦어질지라도 시간을 두고 고민하는 것이 뒷마무리에 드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오십팔 년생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될 수 있으니 다시 한번 점검해라. 칠십 년생 필요 없는 계획으로 귀한 시간만 소비할 수 있다. 팔십이 년생 무조건 책망하기보다 왜 그렇게 했는지 들어보아야 한다. 구십사 년생 찾아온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라. 방심하면 뒤처질 수 있다. 공육 년생 다각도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한쪽 면만 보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다. 돼지띠. 남을 평가하기 앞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도 귀담아 들어야 할 것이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배려하고 상대의 입장에서 행동한다면 좋은 대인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오십구 년생 그동안 수집된 정보를 활용할 기회가 온다. 좋은 계기가 될 것이다. 칠십일 년생 아무리 급해도 설익은 밥은 먹을 수는 없다. 기다리는 여유가 필요하다. 팔십삼 년생 여행은 하기에 좋은 날이다. 건강 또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게 될 것이다. 구십오 년생 기대도 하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주면 그에 따른 보답을 받게 된다. 공칠 년생 새로운 길이 열린다. 적극적인 자세로 나가라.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